부동산을 통해 자산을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자신이 가진 재산에서 집이 차지하는 비중 또한 엄청나게 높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 앞으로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공동주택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죠. 여기에 주거용 오피스텔까지 포함을 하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공동주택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일본이나 뭐 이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미국과 비교해보면 우리나라 공동주택이 하나의 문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펫 부동산을 통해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무료 책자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반려견주택연구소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세계 어디를 가봐도 우리나라처럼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공동주택이 이렇게 많은 나라는 없거든요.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전원주택 단지, 오피스텔, 빌라 위주로 개발이 되어 왔습니다. 펫 부동산은. 근데 이 펫 부동산이 일반 부동산 시장에서 등장하게 되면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는요, 정부 차원에서 신규 아파트에 대한 펫 관련 기준이 마련이 되고 나서 펫 가능 아파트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역사가 있거든요. 한국에서 펫 아파트가 등장한다는 건 부동산 가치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역사적 사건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주택이 가지는 의미가 굉장히 특별하다고 봐야 되겠죠. 뭐 옆 나라인 일본을 봐도 주택을 부동산 투자의 대상으로 삼는 경우는 사실 흔치 않아요. 젊은 사람들이 영끌을 해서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한 의지가 우리나라는 너무나도 크잖아요. 부동산을 통해 자산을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자신이 가진 재산에서 집이 차지하는 비중 또한 엄청나게 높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 앞으로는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컨셉을 공부를 하세요. 자동차 하나를 사도 자기가 원하는 용도에 맞춰서 차량과 브랜드를 찾아다니게 되잖아요. 그와 비슷한 의미로 컨셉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상태에서 부동산에 대해서 안다고 <laughs> 얘기하지 마시고요. 컨셉을 부동산에 어떻게 입히는지에 관해 공부를 하세요. 어떤 브랜드가 되었든 간에 내가 원하는 스펙이나 용도에 맞는 차량을 고르는 게 방법이듯이 컨셉 부동산에 대한 이해도를 높인 상태에서 부동산을 바라볼 필요가 있거든요.
반려동물을 싫어하거나 무서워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펫주택의 출현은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자기가 거주하는 아파트나 빌라가 반려동물을 아예 키우지 못하게 되어 있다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상황에서는 일본과 같은 해법을 제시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일본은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펫 가능 아파트와 키울 수 없는 펫 불가 아파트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펫 불가 아파트에서는 반려동물을 키우다 걸리면 제재를 받아요. 펫 가능 아파트에서는 그런데 키워도 되고 안 키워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펫 가능 아파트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반려동물을 안 키우는 비반려인들이 거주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거는 펫 가능 아파트가 부동산으로서 좀 더 높게 평가가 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우리나라는 아파트에 진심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 기준만 충족이 된다면 펫 가능 아파트가 아주 빠르게 늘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우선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수익성과 안정성이라고 하는 두 마리 토끼를 쫓아가는 게 일반적이겠죠. 기본적으로 안정성은 그냥 디폴트로 놓고 볼 때 수익성은 어떻게 판단하는 게 좋을까요? 프로젝트마다 수익성이나 환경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펫 컨셉인가 아닌가를 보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거주자의 입장은 너무나도 사실 간단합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안정적으로 만족하면서 살 수 있는 주택이 필요하니까요. 펫 난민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괜히 또 층견소음 때문에 이웃집과 싸우거나 인상 쓰는 일 없어야 할 거고요. 자기 가족인데 집에 혼자 두고 나가도 훨씬 안심이 되는 환경이라면 반려인 입장에서는 너무나 감사한 일이니까요. 그리고 저희 네이버 카페 반려견주택연구소 회원분들만 봐도 펫주택이 지금보다 훨씬 많아졌으면 하고 댓글을 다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세 번째, 시행사 입장은 일본의 사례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임대주택을 운영하는 경영인들이 어떤 컨셉으로 개발을 할지 설문조사를 했을 때 펫 컨셉이 선호도가 무려 삼 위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단순히 뭐 브랜드 아파트니 무슨 뭐 역세권 아파트니 하는 기준을 벗어나야 된다고 보고요. 앞으로는 부동산의 컨셉을 어떻게 입힐 건지 고민하는, 고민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생각입니다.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 시점을 표현하는 듯한데요. 아파트 건설사들이 아파트 단지에서 펫 가능동과 펫 불가동을 구분해서 건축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구멍 하나가 큰 물줄기를 만들어내듯이 펫 가능동이 하나라도 들어선다면 그 시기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이 내년 안에는 분명히 이루어질 걸로 생각합니다.